꽁꽁 얼어붙은 내만 위로 돈양이가 뛰어다니고 있어요. 평생 돈양이 집사할게요. 새롭게 업데이트된 한강고양이 챌린지 한 번 더, 한 번 더.
새롭게 업데이트된 거 알고 있어요?
어떤 거요?
업데이트된 거. 원래 제, 한강고양이 챌린지는 알죠?
네.
어, 먼저 그거부터 좀 살짝 보여주시면. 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거기에서 요즘에 업그레이드가 돼서 고양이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런 것도 있어요.
보여 한 번 더.
아, 또 보셔야 되니까. 자, 어, 위로 그냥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는 거죠.
갈까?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니.
<laughs> 우리는 업그레이드 된 걸로 한번.
갑니다.
자, 제가 잡아드릴게요.
저 할 수 있어요. 이거 꽁꽁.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갈까 말까 그걸 하시면서 하는 거예요. 제가 자신 있다면서요. 어, 준비하시고.
자, 꽁꽁 얼어붙은 아,
그리고 우리는 고양이로 하지 말고 돈양이로 합시다. 어, 돈양.
노래가 노래가 있대요.
음악 주세요.
주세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다 걸어갑니다.
아, 가라, 가라.
자, 연습이었어요, 여러분. 연습이었어요. 한 번만 더 연습. 그 귀로만 들어볼게요. 주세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다 걸어갑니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다
고민하다. 그러니까 다섯 번 고민하고 고민하다 가네요.
고민하다 갑니다.
오케이. 준비됐죠? 자, 그러면 마이크 없으셔도 되고 완벽하게 저희가 전신 거기에 어, 지금 팝핀 넣은 거예요? 좋아요. 거기에 오만 기교를 다 넣어줘요. 자, 준비하시고 음악 주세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다 걸어갑니다.
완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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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이거 아니에요? 괜찮았죠?
너무 잘, 너무 잘했죠?
잘했나요?
너무 잘해서 한 번 더 보고 싶죠? 너무 잘했기, 왜냐면 지금 이제 경수 씨는 잘했다, 잘했기 때문에 마음이 좀 안심이 될 건데 거, 거기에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다 넣으셔도 돼요.
굉장히 안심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레디? 액션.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다 걸어갑니다.
역시, 역시 하나를 습득을 하면 백 가지를 해내는 우리의 동양이. 빠밤빠밤.
<laughs>
너무 잘해서 이거 찍어주고 싶네요.
아이고,
자, 여러분, 과연 꽃이 폈을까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무조건 펴야죠. 무조건 펴야 됩니다.
꽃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폈어요.